자, 공개합니다. <laughs> 어마어마하죠? 에? 이게 800만원어치 깐 거야. 어마어마하지? 상자 4개에서 지금 3개 개봉하고 1개 남았죠, 여기? 피규어 여기 있고. 여기 우리 집 주소 나오겠다. 800만원 까서 이거 남은 거야, 이거. 10상자, 13상자. 13상자는 세트로 나온 거고, 각 종류별로 10개씩. 13상자 나오고, 나머지는 이거 다 중복된 거. 이건 싹 중복된 거. 종류별로 6가지. 자전거 안 타요. 저 사가지고 한 번 탔어요. 정확히 어제
광안리광어 아인축복이님 추천 감사합니다.
200개, 70개, 75개, 345개 까가지고 현금으로 따지면 500만원 좀 넘죠. 550 안 되고, 그냥 550장이라고 합시다. 550만원. 별건 없어요. 이제 이걸로 드상을 사는 건데 드상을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확히 몇 개지? 6개 들어가니까 계산을 또 때려봅시다. 3450개 나누기 6, 575개. 바로 다이렉트로 까겠습니다. 575개 다 샀어요. 여기서 주는 거는 익히 알고 계시죠? 드상도 주지만 부가템으로 뭐 지룡비늘도 주고 수룡비늘도 주고 운 좋으면 용심도 나오고 속성 갑바도 나오고. 바로 까도록 할게요.
3단이 너무 안 나와.
땡고 님 추천 감사합니다.
자, 바로 갑니다. 뜸 안 들이고.
가나요 물결표 물결표 물결표님 추천 감사합니다.
3단 하나 나왔네요. 100개씩만 딱 끊어서 누를게요. 비늘 하나 나왔고, 비늘 2개. 자, 한번 손 뗐다가 다시 고. 3단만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. 얼마 전에 300개 깠을 때는 영 꽝이었는데 오늘은 좀 나오네요. 그래도 오늘은 좀 나와. 각 비늘 한 개씩 나왔고 3단도 15개나 나왔고 오늘은 좀 나오는 편이네요. 비늘은 근데 솔직히 얼마 안 해요. 진주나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. 종류별로 비늘이 한 개씩 나왔네. 용심 하나 줘도 괜찮은데 남들은 10개 사갖고 까도 나올 때 있던데 한 개 정도 줘도 되는데 기분 좋은 월요일에. 자, 마지막 100개. 최대상 500개면 몇 프로 올릴 수 있나요? 500개면 20%? 못 올리죠. 10%에 몇 개지? 10%에 270개? 라스트.
골드골드먼님 추천 감사합니다.
부가템은 안 나오는 걸로. 역시 안 나오는 걸로. 결론은 3단 29개, 활용비늘 2개, 풍용비늘 1개, 지룡비늘 1개, 수룡비늘 1개, 거의 뭐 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꽝. 오늘도 역시 꽝. NC는 나한테 준 게 없네요. 뭐 하나 줘도 괜찮은데 역시 안 주네. 추천받겠습니다, 여러분. 추천이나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.
쉿 물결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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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브라자 현마TV님 추천 감사합니다.
자, 바로 질러볼게요.
와니 111님 추천 감사합니다.
하나, 둘, 셋. 그냥 갱으로 질른 게 낫겠지? 축대의 바람이 오버하고. 자, 갑니다.
대배파님 추천 감사합니다.
심심하니까 그냥. 6까지 안전인첸인가? 5까지 안전인첸인가? 6까지 안전인첸인가? 잠깐만, 무기가 6까지 자동이지? 뜬 줄 알았네, 씨. 자, 갑니다. 1, 2, 3, 4, 5, 6. 심각하네. 와, 내가 진짜 캐릭이 운이 없는 건가? 이거는 기술이 있는 게 아니잖아, 러쉬는. 진짜 캐릭이 운이 없나 봐. 아니야. 손가락이 저주가 아니라 캐릭 자체가 운이 없나 봐. 아, 저번에 8주년 때도 러시아하고 개망했잖아요. 10% 날라가고, 구명갑 날라가고, 구보막 날라가고, 그때도 다 날라갔어. 그래서 시청자가, 아, 그 정도 날렸는데, 9짜리, 10짜리, 시크로스보까지 날렸는데, 그 정도면 활용가드 하나 지르면 뜨지 않을까요? 해서 질렀다가,
하트인연 하트님 추천 감사합니다.
그날 매덕 해먹었죠?
5짜리 활용가드 8개인가 질렀는데 8주년이라 해갖고 8개 질렀거든. 다 날라갔어. 그거 보고 우리 혈원이 형님이 너무 많이 날려가지고 뜰 것 같다고 하면서 나한테 2개를 맡겼는데 그것도 날라갔어. 그러고 난 뒤에 우리 군주가 와가지고 형님 한번 질러보시죠? 캐릭발 좀 받을 것 같은데? 그래서 시장에서 2개, 2개, 2개 사다 준 거를 8개를 또 질렀는데 5 활용가드가 6짜리 하나 떴어. 결국에 그것도 질렀는데 다 날랐어. 그래서 총 활용가드 해먹은 게 18개 해먹었어. 18개 중에 7짜리가 한 개도 안 뜨고 6짜리만 2개 뜨고 마저 다 날랐어. 아, 정말 재수없다.